안녕하세요. 직장인투자TV의 직투입니다. 오늘 영상은 두 가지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첫 번째 경고 종목 살펴보기, 두 번째는 하던 대로 종목상담, 미코, 신풍제약, 유엔젤 세 가지를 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 경고 종목 살펴보기, 좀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이게 뭔지. 제가 말씀드렸듯이 앞으로 영상은 경고 종목을 위주로 피보나치 3열, 4열, 5열, 1차, 2차, 3차 매수를 통해서 매수 수익을 내는 방식으로 투자를 할 건데, 이와 관련해서 아직까지 투자 방법에 대해서 확인이 안 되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이게 뭔가 싶으신 분들도 많을 거고. 그래서 경고 종목을 따로 모아서 종목을 트래킹하면서 시뮬레이션을 해볼 겁니다. 여기서 1차 매수, 2차 매수, 3차 매수를 했다 라고 했을 경우에 내가 빠져나올 수 있는 구간이 있는지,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 나오는지 그에 대해서 조금 검증하는 파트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제가 경고 종목을 모아놨는데 이걸 하나씩 보면서 여기서 1차 매수, 2차 매수, 3차 매수를 했다라는 시뮬레이션을 할 거예요. 그 부분에 대해서 그냥 뭐 봐주시면 되고, 실제로 한 주씩 매수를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종목 상담은 미코, 신풍제약, 유엔젤이 있는데 앞으로 종목 상담을 많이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필요하신 거 있으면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언제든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경고 종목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 휘닉스 소재, 이거는 과거에 여기서 경고 종목 경고를 받았던 종목인데 제가 여기 모아놓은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피보나치 세 번째, 네 번째 수열까지 네 번째 선까지 왔네요. 만약에 세 번째 선까지 왔다. 아마 여기서 종가 매수라든지 여기서 뭐 매수를 했을 것 같아요. 종가 매수. 자, 매수를 했다면은 840원쯤에 매수를 했을 거고, 자, 여기서 고가가 901%, 종가가 885원이 나왔네요. 4%. 여기서 한 3%에서 4% 정도 먹을 수가 있겠죠. 먹을 수 있었던 구간이고, 만약에 여기서 매도를 못했다. 못했으면 뭐 여기까지 흘러 내려왔을 거예요. 여기 네 번째 760선에서 입 벌리고 있었겠지만 오지 않았네요. 결국에 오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본전을 한번 쳐주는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아, 여기서도 매도를 못했다? 근데 네 번째 선까지 아직 닿지 않았어요. 이 종목 괜찮습니다. 아직까지. 네 번째 선까지 한번 닿고서 반등하면은 더 강한 반등이 나올 수 있겠지만 아직까지 내려오지 않았기 때문에 뭐 매도를 못했다. 여기 앞에 이 선에서 매도를 못했다 하더라도 아직까지 충분히 움직임이 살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좀 더 홀딩을 할 수도 있다라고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 종목은 제 기준에 오지 않았죠. 그래서 삭제를 하고, 피픽 생명과학 제가 여기서 매수 가능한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기서 궁금하신 분들 3차 매수를 했어야 되냐? 아니죠. 이 매매법은 항상 종가 매매를 해야 돼요. 종가 매수. 근데 종가가 3차 선을 내리고 3차 선을 뚫고 내려왔어요. 여기 종가 매수 하냐? 아니에요. 여기서 종가 매수를 하시면 안 되고 네 번째 선까지 내려왔을 때 종가 매수를 하는 겁니다. 자, 항상 매수는 여기 선에서 이루어져야 되는 거지 여기 선에서 이루어지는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매수를 안 했다라고 시뮬레이션을 할게요. 그렇게 되면 1차 매수를 여기서 했다라고 가정을 하면은 앞으로 움직임이 조금 기대가 되는 종목이네요. 이거는 앞으로 영상을 찍으면서 계속 한번 트래킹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어떤 식으로 올라갈지, 위로 올라갈지 아니면 2차 매수 구간을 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림로봇, 이거는 네, 기준을 벗어난 종목. 코디엠 <clears throat> 여기서 보시면은 경고를 여기서 받건 여기서 받건 상관없습니다. 한번 볼게요. 여기서 받았다 일단 치고 보면은 envelope 세 번째 선 종가 매수 가능한 구간이죠. 바로 다음날 고가 8% 줬네요. 뭐 여기서 매수를 못했다 그래요. 내려옵시다. 여기서 매수를 했다. 떨어졌네? 근데 여기서 선을 닫지 않았어요. 어쨌든 그러면서 올라갔어요. 그럼 여기서 평단가가 유지가 되겠죠? 여기서 가다가 결국엔 또 이렇게 상한가 갔죠. 자, 여기서 경고를 받았다고 생각을 하고 해봅시다. 자, 오늘 envelope, 피보나치 세 번째 선 보시면은 가격이 404.50원이에요. 근데 여기서 얼마 나왔냐? 저가가 보시면 407. 매수를 못했겠네요. 네, 이거는 매수를 못했겠네요. 차트를 보시면 여기 닫고 올라가는 모습이 보이긴 했지만 어쨌든 뭐 매수를 걸어놨다고 했을 경우에 매수를 못했을 구간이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종가도 여기 올라갔기 때문에 조금 애매한 종목, 네, 들어가기 애매한 종목이죠. 시스업, 네, 시스업 보시면은 여기 앞에서 경고를 받았을 거예요. 앞에서 경고를 받았을 거고, 자, 세 번째 선까지 왔죠. 여기서 1차 매수 들어갔어요. 들어가자마자 바로 수익 줬죠. 16%까지 떴네요, 고가가. 여기서 바로 수익을 줬고, 두 번째 떴을 때, 자, 여기서 세 번째 선 왔네요. 근데 여기선 들어가시기 좀 애매한 게, 이 매매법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올라가서 첫 번째 급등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첫 번째 선을 닿았을 때 매수가 유효한 거지, 이렇게 두 번째 뜨고 나서 두 번째 닿았을 때는 유효하지가 않습니다. 왜냐? 이 같은 경우에는 설거지일 확률도 있고요. 물론 여기선 설거지가 아니고 손바뀜일 확률이 높아요. 여기서 해먹은 세력들이 여기서 손바뀜을 진행해 주고서 2차로 해먹은 거죠.
아무튼 그런 관점에서 두 번째 경고를 받고 두 번째 선에 닿았을 때는 매수가 유효하지 않다 라는 것 알아두시고, 박셀바이오 이거는 신규주라서 패스. 시스웍도 한번 봐볼게요. 뭐 두 번째이긴 한데 여기서 어떻게 흘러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센코 이것도 패스. 페이퍼코리아 지금 이제 경고를 받으면서 올라가고 있는 종목이죠. 아직까지 세 번째 envelope 선에 닿진 않았는데 차트 모양을 봐서는 뭐 안 닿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두 번째 선까지만 왔다가 또 바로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고, 이거는 좀 지켜볼게요. 석성우, 네, 이거 세 번째 선 안 왔죠? 안 온 상태로 계속 가고 있기 때문에 일단 패스. 태경케미컬 이것도 패스. 자, 삼보산업 이것도 급등을 하고 나서 지금 2차선에 오지 않은 상태로 반등이 오긴 왔는데 이거는 좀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한번 봐도 될 것 같아요. 자, 아시아나항공. 자, 여기서 보이시죠? 급등을 한번 하고 나서 경고를 받고 여기서 세 번째 선에 왔습니다. 매수를 했다고 할게요. 그럼 바로 5거래일 이내로 이렇게 수익을 주는 모습이 보이죠? 이거 굉장히, 굉장히 괜찮은 매매법이에요. 다들 한번 네, 제 영상 잘 보시고 한번 시뮬레이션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인프라웨어 거래량도 나쁘지 않았고요. 여기서 4번 연속 급등을 하고 나서 여기서 두 번의 큰 음봉, 갭음봉 주면서 거래량이 엄청 터졌어요. 여기서 들어갈 수 있냐? 뭐 일단 들어갔다고 해볼게요. 들어갔어요. 아직 1차 매수를 들어갔고 2차 매수까지 구간이 오지 않은 상태죠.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좀 아마 뉴스가 떴을 것 같은데 이거 같은 경우는 좀 조심을 하셔야 되는 게 흔히들 말하는 음봉과 아주 큰 거래량이 동반되었습니다. 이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여기 이 가격을 올린 세력이 빠져나갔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설거지 되는 물량을 받아먹으려고 매수를 하기에는 조금 위험한 구간이다 라고 정리를 할게요. 자, 이전의 종목 중에 이렇게 내려오면서 거래량이 터진 종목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또 여기서 아시아나 거래량 올렸는데 여기서 한 번 터졌죠? 고점에서 한 번 터지고 두 번째에서는 또 죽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에서 죽었어요. 죽으면서 계속 유지를 해요. 자, 여기서 거래량이 왜 이렇게 터졌는지 한번 볼게요. 과거 차트를. 여기 구간이죠. 과거에 물렸던 사람들, 과거에 물렸던 물량들이 터져 나오면서 지금 이 구간에 물린 사람들이 매도를 치면서 거래량이 터진 거죠.
거래량도 보시면은 이 앞에 양봉 올린 거래량과 똑같이 나왔어요. 만약에 세력이 이 종목을 올렸다고 할게요. 이 종목이 이만큼 돈을 들여서 올렸다고 할게요. 이 쓴 만큼의 돈을 똑같은 거래량을 치면서 나갈 수 있을까요? 절대 못 나가요. 이만큼의 돈을 썼으면은, 이만큼 거래량의 돈을 썼으면은 최소 이거의 2배 이상 써야지, 이거 2배 이상 거래량이 터져야지 이 쓴 돈을 다 이제 exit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같은 거래량이 한 번밖에 안 터지고 나머지는 또 바로 죽어버렸어요. 따라서 매수가 가능한 종목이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겠죠. 다시 인프라웨어로 돌아가면은, 자, 여기서 고점에서 거래량이 터졌어요. 물론 아래꼬리긴 한데 고점에서 대량 거래가 터졌는데 다음날, 다다음날 음봉이 터지면서 이보다 많은 거래량이 두 번 연속 터졌죠. 따라서 이 구간은 조금 위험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BK탑스 볼게요. 거래량 터지면서 여기 고점에서 거래량이 죽는 모습. 이거는 여기 3차 매수권이 온다면 충분히 매수가 가능한 종목인데 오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도 한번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헬릭스미스, 뭐 이거는 네, 제외네요. 이거는 제외. 지금 이렇게 종목이 좀 추려졌는데 경고 종목 같은 경우에는 매일매일 이렇게 관심 종목을 좀 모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이 작업은 제가 할 거고 영상 보시는 분들은 그냥 편하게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종목 상담으로 넘어갈게요. 미코 먼저 보겠습니다. 지금 미코 같은 경우는 길게 보셔야 돼요. 네, 여기서 지금 수소 테마를 한번 바꿔서 급등이 한번 나오긴 했었는데 거래량 그 이후에 죽었죠, 계속. 지금 우리나라 시장의 테마가 수소 테마가 그렇게 돌고 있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좀 지지부진한 건데, 네, 여기 보시면은 다 뭐 빨간색, 파란색 왔다 갔다 보이죠? 빨간색, 파란색 그냥 뭐 딱히 보시면은 거래량도 지금 안 터지고 있고, 결국에 우리나라에서는 가치 투자라기보다는 테마가 도는데 그 테마에 올라타는 투자를 해야 되는 거예요. 미코 수소도 언젠가 뭐 올해가 됐든 내년이 됐든 수소 테마가 다시 돌면은 오를 거기 때문에 지금 움직임에 대해서는 크게 의미를 두시지 않는 게 좋아요. 왜냐? 거래량이 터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120선 올라가는데 이거 맞고 떨어진다? 떨어질 수 있어요. 근데 거래량만 안 터지면 괜찮아요. 거래량만 안 터지면은 여기 맞고 다시 올라올 수도 있는 구간이고 충분히.
뭐 더 떨어졌다가 거래량만 안 터진다면은 충분히 뭐 2개월, 3개월 있으면 다시 올라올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움직임에 대해서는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되고 거래량만 잘 보세요. 네, 지금 이거는 수소 테마가 돌아야지 다시 한번 또 슈팅을 줄 수 있는 구간이지, 뭐 지금 이렇다 어떻다 저떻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구간이 아니라는 걸로 네, 정리를 할게요. 그리고 신풍제약. 신풍제약은 네, 여기서 세력이 해먹었는데 여기서 MSCI 지수 편입이 되면서 올라갔죠. 이때 8월 13일 날 모건 스탠리 캐피탈 인터내셔널에서 세계 종목이 신규 편입되고 편출되었다. 야, 여기서 시즌 알테오젠 신풍제약이 지수에 편입됐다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서 어떻게 됐냐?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왔습니다. 7월 20, 이게 기사가 8월 13일이니까 8월 초부터 볼게요. 8월 초부터 보시면은, 자, 외국인이 꾸준히 사는 게 보이시죠? 외국인이 꾸준히 사고 있다. 여기서 거래가 엄청 터졌네요. 8월 31일 이때죠. 근데 외국인이 끌어올렸습니다. 결국엔 이건 지수 편입 때문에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따라서 외국인의 수입, 외국인의, 그럼 뭐라 그래야 되나 지금 <laughs> 기억이 안 나는데, 외국인의 수급을 좀 잘 봐야 돼요. 어쨌든 지금 이거는 지금 세력이 있다라고 판단하기에는 좀 애매한 종목입니다. 여기서 세력이 다 해먹고 거래량 터트리면서 다 나갔는데 지수가 편입되면서 외국인들이 끌어올린 케이스예요. 이거는 더 이상 세력이 뭐 쥐고 흔드는 종목이라기보다는 외국인, 아주 큰 손 외국인이 쥐고 흔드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기서 뭐 진짜 흔히들 말하는 여기서 설거지가 일어나고 폭락이 일어난다? 그러진 않을 거예요. 외국인의 수급이 받쳐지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이 끌어올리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평단가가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종목은 괜찮다. 지금 누군가 든든하게 받쳐주고 있는 매수세가 있다, 주체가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유엔젤 제가 스윙으로 갖고 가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스윙이라는 게 뭐 단기 한 달, 두 달 이렇게 보시는 게 아니고 스윙 같은 경우는 3개월에서 6개월은 보셔야 돼요. 단기 한두 달 내로 수익을 보실 거면은 급등주를 하셔야 되는데 뭐 신고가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신고가 종목을 만약에 예를 들어서 대한방직 여기서 들어갔다, 신고가에 들어갔다, 그럼 뭐 한두 달 내로 또 고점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을 하셔야지. 유엔젤 스윙으로 들었던 종목은 지금 포지션 자체가 여기서 거래량이 한번 터지고 횡보라는 구간이에요. 횡보. 그러니까 횡보가 얼마나 걸릴지 모릅니다. 이거는 기다리셔야 돼요. 근데 뭐 차트적인 관점으로 본다면은 여기서 수렴을 하고 있는 게 보이시죠? 대략적으로 봐도 수렴을 하고 있는 게 보여요.
결국에 이 수렴이 끝나는 지점에서 뭔가 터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딱 봐도 여기서는 지금 좀 넓게 보면은 날짜가 안 보이니까 좀 이 정도로 해서 이게 지금 이 구간이 한 달이거든요. 지금 이게 20거래일인데 앞으로 수렴을 한다고 했을 때 뭐 한 달에서 두 달 정도는 더 지켜보셔야지 여기서 상방이든 하방이든 좀 방향이 나오지 않을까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지난번에 여기서 한번 삐침이 튀어나오긴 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그냥 지나가는 매도를 사실 할 수도 있었어요. 이 침이 좀 오래 갔었습니다. 매도를 할 수도 있었는데 저는 이거 보고 들어온 게 아니기 때문에 좀 더 2, 3개월 정도 홀딩을 할 계획입니다. 저는 지금 평단가가 4,300원인가 그래요. 네. 근데 어쨌든 지금 이렇게 거래량 터져주면서 올라간 박스권을 절대 깨고 있지 않는 모습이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두려움을 가지실 필요는 없고 그냥 단순히 기다림, 지루함 기다림만 있을 뿐이에요. 그러니까 주식은 이렇게 하셔야지 뭐 급등 종목 올라타서 두려움을 항상 갖고 계시면서 하시면은 오래 못합니다. 오늘 영상은 좀 많이 길어졌는데 이 정도만 하고 오늘 하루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